너무 나이스.
우효! 죽는 줄 알았어! 휴!
아니, 사람 물고 있는데 올 사람이 없네. 아니, 진짜.
어? 어? 뭐야?
저 녀석 키를 쐈어.
아니 에바야!
어, 나 내 딜각마다 에바가 자꾸 잡아가지고 미치겠는데. 뭐지 이거?
괜찮아. 에바는 즐기고 있어.
아니, 에바는 즐거운 것 같은데 내가 안 즐겁네. 내가 웬만하면 팀 때문에 안 즐거운 적이 없는데 일반전 하면서 역시 에바는 좀 참기 힘드네.
빙글빙글 돌아가는 에바, 에바.
약간 이거 그 알고리즘 잘못된 지난치 보는 것 같은데? 아니 또 존나 잘 잡고 잘 버텨.
그만큼 귀엽다는 걸 말해준 건데 왜.
우와, 날아간다.
웨슬리는 뭐 냅두면 알아서 해요.
뭔데, 씨발. 왜 그 짤 생각나?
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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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! 우효! 개또다지! 우효!
개피가 엄청 많은데 아쉽네.
어?
그거! 어휴! 나이스.
<laughs> 나
씨발놈 이 박스년 이 퍼킹 박스년 저거.
간 보는 거 봐. <laughs> 아,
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?
앞에 온다. 얘들아 앞에 와. 얘들아 성환이 좀 아플지도? 얘들아 성환이 좀 아파. 얘들아 성환이 좀 아프다고.
성원이 죽어도 돼. 성원이
야 이 개새끼들아.
성원이 없어도 돼.
<laughs> 야 이 개새끼들아, 궁 두 명은 궁 캔슬 시켰다.
성원이 없어도 돼. 성원이 없어도 돼. 성원이는 없어도 돼. 성원이 원래 없는 애야.
아!
성원이가 없어졌어? <laughs> 자, 오케이.
그만. <laughs> 아니 잔도했어. 얘들아 살려줘. 우후 살았다.
아, 이걸 안 때리.
이걸 안 때리네? <laughs>
<laughs> 이걸 들었어? 귀 밝네.
아니 Discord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 기절! <laughs>
뭐야?
갓?
뒤로, 뒤로.
피님이 자꾸 트롤해.
아니 트롤이라니. 난 잡았어. 난 잘했어.
가자. 드래곤.
아 뭐야 이거.
번개가 너무 많아. 세상.
아, 나 죽겠다.
아 저게 안 죽냐. 깨야 윌라드 죽여줘. 쟤 너무 날 빡치게 해. 나이스.
잡았어.
멜라 good. 뭐지 나이스. 좋았다. 컷.
무서운데?
후후, 까비오짱. <laughs> 내가 간다는 까비오짱.
빨리 빨리 빨리.
아, 제발. 저 안 갈래요.
예, 돌아오세요.
이 키인 녀석. <laughs> 뭐지? 뭐하는 녀석이지? <laughs>
와, 키릴로 이거를 무시하고 가네?
잡았어.
뭐야?
잡았어.
응?
지금 네가 뭐 해야 될 것 같아?
라인전.
왼쪽에 림 나오잖아, 병.
<laughs>
이 대인 딜러의 자세가 안 돼 있다니까?
근딜동이 먹겠지 뭐.
근딜이 누군데?
나.
에이스.
다시 물을게. 근딜이 누군데?
깨야, 나 밥 줘. 나 밥 줘. <laughs>
아니 씨발 넌 밥 둘러다가 뒤졌잖아 개새끼야.
하차! 와짜!
난리 났네.
오, 에바 잘 피해. 아닌가?
나이스! 잡았다.
오, 나이스. 역시 결장 사기, 어? 오쇼잉.
에피님, 나이스, 나이스.
오라메 개새끼야!
뭐야.
<laughs> 아니, 뭐함!
미친놈이.
아니, trooper한테 받고 다님.
돈 받을 때마다 커커 웃음 나오잖아요.
코카 웃음이 뭔데? 잠깐만. 코카 웃음이 뭐지?
돈 받고 바로 거울 봐봐요.
돈 받고 거울 보래. 말 존나 심해. <laughs> 말 존나 심한 거 봐.
돈 받고 그걸 뭐라고 했지?
<laughs>
<laughs> 아니, 코카 닮았다는 거 좋은 거 아닌가?
개 너무해, 진짜.
귀여운데?
<laughs>
이게 좋은 뜻으로 말한 건데, 매긴 건 아니에요.
아, 알아요.
아니야, 매긴 거야, 넌.
<laughs> 왜?
매긴 거 아니라고요.
넌 매겼어.
나쁜 뜻이어야 매긴 거지.
너 그럼 항상 나보고 뭐 같다 할 때 그거 매기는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한 말이었어?
좋은 뜻이잖아. 그건 매긴 거 맞아.
이런 진짜. <laughs>
아니, 못생긴 거 못생겼다고 그러지 어떡해.
못생긴 걸 못생겼다 하지 그럼 뭐 어떡할래?
엘모아 그만해, 그만, 그만.
오빠 못생겼잖아.
<laughs> 나 진짜 상처받아. <laughs>
베이도 옆으로 뺐다.
아, 존나 웃기네, 루이스.
드래곤. 미친 새끼야, 야, 이 새끼. 야, 이 또라이 새끼야. <laughs>
<laughs> 이 팬인가 봐.
미친놈이가. 존내 놀랬네, 씨.
아, 와, 10초 컷 할 수 있었는데.
딱 기다려라. 이번 판 너만 찍는다.
와, 좆됐다.
어, 야, 살인 예고.
<laughs> 너무 뻔한 거 아니니? 씨, 새끼 아니야, 이거 진짜. <laughs> 아! 소율이야.
리얼, 날았다.
아, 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? <laughs>
어제 배웠어. 쓰는 거랑. 어, 두 명이 남네.
기어.
어, 어, 어.
아, 지랄, 지랄. 아니, 지랄, 지랄.
날았다.
진짜 지랄, 진짜 지랄. 진짜 지랄. <laughs> 진짜 지랄. 아니.
팔 짧아.
와, 티샤. 아, 살았다, 이 개새끼야. 살았다. 으아!
죽는 거 아니야?
와, 감사합니다. 난 가겠다. 돌격해! 안 돼! 호상아, 이걸! 나 죽을 거야! 아, 감사합니다. 살았다! 와!
저기 살았어?
감사합니다!
거기 있으니까 먹어도
딴딴냐냐냐냐냐냐.
아, 뭐야, 맞네.
아, 저 웨슬리 진짜 낭만이 넘치는데?
아.
아니, 나 멋있어.
아, 이거 진짜.
아, 지랄, 진짜!